맹스크의 황궁 새로운 대화. 이제 맹스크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느껴지나, 맹스크? 너를 떠받치던 계획과 거짓말, 속임수가 무너지고 있어. 곧 네가 준 고통을 그대로 돌려받을 거다.
이지샤.
그 무엇이 온다 해도 전 준비됐습니다, 여왕님.
내가 혹시 이 전투에서 죽는다 해도 우린 이미 불가능한 걸 이루어냈다. 우린 맹스크의 권력을 산산조각냈어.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이제 테란의 몫이야.
그건 군단의 미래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맞아. 하지만 궤도상에는 아직 무리 어미와 거대 괴수들이 남아있어. 군단은 계속될 거야. 그 어떤 경우에도. 그리고 영원히 바뀌겠지.
방금 미션은 히드라 저글링만으로도 되겠구나 하셨는데 모든 미션이 히드라 저글링만으로 끝낼 수 있을걸? 모든 미션이? 스투콥 새로운 대화.
이제 한 시간 뒤면 둘 중 하나야. 악튜러스가 죽든가, 내가 죽든가. 내가 살아남는다면 아몬을 찾아 떠나겠어.
타락한 젤나가, 상상할 수 없는 힘의 소유자.
우리가 이길 방법은 없어.
그런데 왜 싸우지?
싸우지 않으면 그냥 앉아서 죽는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그냥 앉아서 죽는 건 질색인데. 그러니까 죽더라도 끝까지 신과 싸우다 죽겠단 말이지. 목숨을 바칠만 하겠어. 나도 함께 가지.
케리가 너무 흐뭇하게 웃는 거 아니냐? 어, 어서와요 스님님. 케리가 흐뭇하게 웃는 것 봐.
여왕님의 말씀은 명심하겠습니다만 이제 말로 해결할 시간은 지났습니다. 죽이러 가시죠.
네 말이 맞다, 자가라. 이 전투에서 내 오른팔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다.
데하카.
잘해줬다, 데하카.
당신을 따르면 정수를 많이 수집한다.
그렇다고 하니 기쁘군. 군단에는 네가 계속 필요하다.
정수는 계속 흐른다. 나는 계속 변화한다. 나는 계속 따른다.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다.
아바투르를 마지막으로 만나고 가자.
군단은 강력한 무기로 진화했음. 당신은 최고의 지도자.
최고? 아바투르, 내가 군단에 했던 것들은 다 내 복수를 위한 것이었어.
목적은 여왕이 결정함. 목적이 변하면 군단도 변함. 이것이 우리의 기능.
가끔은 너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구나, 아바투르.
잘 모르겠음.
좋아. 귀염이 아바투르의 말도 들었으니까 이제 맹스크를 조지러 갑시다. 마지막은 파멸을 찍겠습니다. 궁극기는 세 개 다 써봐, 써봐야지 뭐.
테란의 무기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군단은 움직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건 황궁 방어병력뿐입니다.
심판! 맹스크의 황궁 공격. 황궁을 털로 가봅시다. 데하카 테란 정서 얻으면 똑똑해질라나? 라고 하셨는데 똑똑해지긴 하겠지? 지금도 똑똑하긴 똑똑해. 데하카 얼마나 현명한데. 와, 데하카 무시하시는 거 보소. <laughs> 히페리온 함교.
북동쪽 구역은 완료됐습니다. 동쪽은 시간이 더 필요하오.
시간이 됐어, 발레리안.
아직 대피가 끝나지 않았소.
이제 더 이상은 못 기다려.
민간인 구역은 피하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그럴 수 없어. 악튜러스는 그걸 예상하고 오히려 나에게 역이용할 거야.
그럼 수백만 명이 죽소.
좋아. 걸리적거리지만 마. 어떻게든 해볼 테니.
짐레이너 눈치 보는 거 보소. <clears throat> 황제의 구역으로 가는 길은 여러 경로가 있지만 모두 자치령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을 제거하면 군단 병력이 전투에 합류할 것입니다. 마지막 전투니까 못 뽑지? 일단은 로바, 로박인 울트라는 쓰고, 음, 몰라, 상황 벗어 뽑지 뭐.
케리건, 주사위는 던져졌다. 니놈의 군단이 행성의 하늘을 뒤덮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알아라. 코랄은 영원할 것이다. 나 역시도.
멋진 말이군. 네 놈의 묘비에 잘 새겨주지. 이지샤, 자가라, 스투코프, 데하카. 나의 모든 무리 어미들이여, 나의 모든 여왕들이여, 잘 들어라. 계획을 세우고 고민할 시간은 지났다. 이제 놈들을 산산조각 내자. 공격해라. 마지막 한 놈이 죽을 때까지 멈추지 마라. 말해.
뚠뚠뚠.
우리는 적응한다.
우리는 적응한다.
넌 코랄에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어. 자치령 정예부대가 널 포위하고 있다.
그 정도론 날 막을 수 없을 텐데. 도대체 얼마나 시체를 더 봐야 성에 차겠어.
헛소리 집어치워. 제군들, 저놈들을 쓸어버려라.
코랄의 후예.
마음을 비워.
빰빰빰. 업적이 빨리 깨는 거예요? 그럼 천천히 깰래. 빨리 깨서 뭐해.
이번에는
괜히 업적 노리다 못 깨면은 욕심나서 힘들어. 이 맵도 멀티가 어디 있을 텐데.
복수는
역시 오른쪽에 멀티 있구만.
정말 대담하게 군단이 모두 복수의 시간이 되어 뭘? 응? 이번
랭키, 랭크 스타일 맛인가 봐.
여왕이 듣고 있... 말해.
멀티에다가 그 barrack 지어놨어.
이 느낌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여왕님, 테란 전투 순양함 한 대가 여왕님 쪽으로 접근합니다.
저 전투 순양함은 짐?
자, 이제 끝내볼까?
당신이 돌아올 줄은 몰랐어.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린 한 배를 탄 거야. 같이 해결하자고.
짐, 고마워.
감사는 나중에 해. 지금은 놈들을 쓰러뜨리는 게 우선이야.
도와주러 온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짐짝임.
방어 훈련 좀 더 하셔야겠어, 맹스크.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
그래? 짐짝이야? 뭐 어때?
짐, 지금 민간인들 대피시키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건 발레리안과 호너가 처리했어. 난 다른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좋아. 내가 맹스크를 공격하는 동안 왼쪽을 좀 맡아줘. 군단 모두를 위험할 거야. 이번엔 시간이 돼. 뭐지?
뭐야? 진이야 설마? 자, 도와주러 가야 돼 저거? 아, 저거는 뛰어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야? 도와주러 가는 길로 막혀있어. 얘들아. 바퀴.
기지가 공격 공격 동맹 기지가
울트라.
이번엔 뭐지? 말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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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구해주고 와야겠는데? 쟤는 얘네 엘리 당하겠어 이러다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시간이 되는군.
아니, 왜 이렇게 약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 쉣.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것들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모두를 기억하리라.
확 써버리고 싶네.
말해.
아씨, 무리, 무리군주 좀 뽑아놔야겠다. 아니, 군단 숙주.
난 군단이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우리에게 나중에
캠페인의 여왕은 그 뭐지, 점막, 점막 늘리는 거랑 그거밖에 없을걸요? 점막 늘리는 거랑 힐하는 거? 두 가지.
시간이 되었다. 마음을 비워.
어, 좀 튼튼해졌네.
뭐지?
동맹 기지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어, 잘 막네. 아까는 뭔가, 뭔가 재수가 없었나 본데? 지금은 잘 막네.
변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여왕이 듣고 시간이 되었다. 뭐지? 군단이 무슨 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빰, 빰.
동맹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광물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뭐 또 와?
난 군단이다.
아, 징글 너무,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공격?
대담하게
아, 꺼져, 다. 꺼져라!
말해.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점막을 좀 펼치겠습니다. 아예, 아예 여기 있자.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슈자가, 슈자가 될 때까지 그냥 여기 있자, 아예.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야, 일로 와봐, 그지 같은 놈들아.
우리에게 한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간이
정말로 지어야 합니다.
창공의 분노 편대, 히페리온을 파괴해라.
꽤 많은 전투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우리에게 나중
가시지옥 만들라고? 아, 근데 군단 가시지옥은 기동성이 후져가지고.
나 군단이 뭐? 말해.
얘네 어, 어쪽, 어느 쪽으로 뒤에서 오는 거지? 와, 개 많이 오네 저기?
정.
잠깐만, 히페리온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가는 길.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언덕이네? 쉣.
우리는 쓴맛을 보여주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이 거세. 우릴 집중적으로 노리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짐. 금방 갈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질 않았다.
테란이 지금 새 지역에 자리 잡고서는 우리 군단의 진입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들을 후방에서 공격해 파괴해 주신다면 저희도 학살에 동참하겠습니다.
말해. 뭐지?
변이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나는 군단.
이게 열받게 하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얘네, 얘네 어떻게 온 거야? 어떻게, 어떻게 일로 왔어?
있습니다.
아니, 왼쪽에 히페리온 있잖아.
이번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아니, 왼쪽 히페리온인데 어떻게 들어왔어?
대담하게. 나는
제가 점막을 펼친 다음에 무리군, 무리군주를 저쪽 히페리온까지 보내자.
동맹 기지가
그게 낫겠다. 일단 오른, 오른쪽 보너스 깨고 가겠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가스가 모자.
적이 너무 많아. 우리가 당하고 있어.
아, 벌써 다 하고 있냐?
나중은 없어.
아, 나 열받네. 야, 일로 가.
편대, 저 망할 함선을 파괴해라.
전투 순양함이 오고 있어. 사라, 이번엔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너는, 너는 왼쪽으로 도와주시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라.
경로를 확보했다, 자가라. 병력을 진입시켜라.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이번엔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케리건 어디 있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아, 나 케리건 죽겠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마음을 비워.
지금 공격해라. 케리건이 돌아오기 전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와, 사신 더럽게 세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야, 일로와.
마음을 비워. 여왕이
<laughs> 개 어려운데 이거?
공격부대가 곧 자치령 기지로 출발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자원도 없다. 그냥 저글링 망창 쓰자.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왼쪽 입구 뚫으러 가자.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레이, 레이너, 레이너 시키면 안 뚫리면 이걸로 충분해.
계속되시다. 우리의 쓴맛을 보여주마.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가라는 지원병력 안 보내냐? 한 번 주고 끝이야, 지원병력?
난 군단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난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되었 뭐지?
아, 얘네 생산기지 다 그거구만. 다 레이드공처럼 나오는구만.
말.
됐어. 천천히 밀고 있자.
광물이 모자랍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시간.
이거 기억나나, 레이너?
호호호호호.
너의 그 범죄자 친구가 친절하게도 여기에 놓고 갔더군.
이런 젠장.
One, two, three.
저 표식을 잊어버릴 리가 있나.
더럽게 튼튼하네.
맹스크가 오딘을 보냈어. 살아! 계속 밀어붙여. 이 일을 마무리 지어야지. 여긴 내가 맡을게.
그래, 그렇게 할게. 힘내, 진. 금방 갈게.
구라치네. 니 뚫릴 거 알고 있거든?
동맹 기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완료.
맵 더럽게 넓네, 근데 진짜. 갈퀴 없어? 갈퀴 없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랄랄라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난 군단이다.
도와주러 가긴 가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응할.
우리에게 한계란 아니, 해결하지. 대담하게.
디버프 먹냐? 디버프 걸어, 디버프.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으흐흐흐. 일단 카이랑 좀 숨어있어봐. 자, 그럼 얌전히 retry. 야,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laughs>